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에서만 유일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직접 관리한 단독 매물 제네시스 G 구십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대한민국에서 신차 출고 당시 때 신차가가 가장 비쌌던 차량이죠. 옵션 또한 가장 많은 등급 삼 점 팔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준비했습니다. 등급 자체만으로 풀 옵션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원하시는 옵션도 모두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디테일한 옵션 설명, 외관 실내 설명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옵션뿐 아니라 보증 또한 일반 부품까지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으로서 중고 차량이지만 안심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증과 함께 신차 출고 당시 때 적용이 되는 쿠폰, 오일과 함께 에어컨 필터, 브레이크 패드까지 쿠폰 또한 여러 개 남아있는 차량으로서 그런 소모품 비용조차 아낄 수 있는 고객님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렇게 보증 남아있는 차량들은 매입을 해서 보증센터에 직접 끌고 가서 점검 받고 수리할 게 있으면 수리까지 맞춰놓기 때문에 오늘 준비한 차량 또한 서비스센터 방문해서 수리까지 모두 맞춰놓은 차량으로서 고객님들 구매하셔가지고 바로 운행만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옵션과 보증도 보증입니다만 가격 또한 고객님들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을 만한 전국 최저가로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고객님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에서 구매하신 모든 차량 최소한의 비용만 들 수 있도록 불필요한 수수료 등등 받지 않고 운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집 앞에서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구매 결정까지 하시는 홈서비스 진행을 많이 해주고 계시죠. 출고하기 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해서 출고하고 있으니까요. 거리 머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홈서비스 진행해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차주 확인하는 방법 다들 아시죠? 성능지, 성능기록부 뒷면, 성능 고지자와 함께 사원증 꼭 확인하시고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고객님들 은근히 많이 찾으시는 골드코스트 실버 색상의 제네시스 G 구십 준비해 봤습니다. 명칭부터 프리미엄급 대형 세단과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골드 색상의 관리하기까지 편해서 고객님들 많이 찾으시는 골드코스트 G 구십 준비해 봤습니다. 차서방 채널에서 소개하는 모든 차량 직접 매입하고 직접 관리한 실차주 실매물 차량만 소개한다는 점 번호판 공개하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끝번호 삼일삼칠 기억하셨다가 상담 주실 때 문의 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등록증과 함께 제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백팔십일 모에 삼일삼칠 확인되시고요.
십구 년 팔월 등록된 십구 년형 모델로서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다른 사람이 사용했던 중고 차량을 구매하신 거기 때문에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이 남아있다는 것은 차후에 고객님들께 가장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은데요. 그런 부분들 잘 고려하셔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삼천칠백칠십팔 씨씨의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요 준비해봤고 삼백십오 마력 공식연비 팔 점 일 정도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팔 단 미션이 적용된 차량이고요. 엔진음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서비스센터 방문해서 올 점검까지 받은 차량으로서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외관 본닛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실제로 보시면 더더욱 만족하신다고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범퍼 하단 부위까지도 자신있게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전방 카메라 확인되시죠? 대형차 같은 경우는 본닛이 길기 때문에 좁은 골목 빠져나가실 때 애로사항이 많죠. 하지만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편하게 안전운행 하실 수 있는 차량 말씀드릴 수 있고, 내비게이션 연동, 스마트 크루즈 기능과 함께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까지 기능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간 유지, 속도 유지, 차선 유지뿐 아니라 카메라를 자동 인식해서 자동 감속해주고 곡선까지 자동 인식해서 자동 감속해주는 똑똑한 스마트 크루즈 기능 준비되어 있고 전방 충돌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하실 때 편의사항 옵션은 선택적으로 구매하시면 좋은데 이런 안전사양 같은 경우는 필수적으로 구매를 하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Adaptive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준비되어 있죠. 예, 엘이디 헤드램프로서 시인성도 너무 좋지만 어댑티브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링하는 방향으로 조사각이 따라주는 똑똑한 어댑티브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구 인치 dark sputtering 휠 준비되어 있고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죠. 타이어 tread 새거 느낌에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전면 유리 포함해서 측면까지 짙은 농도로 썬팅, 측면 또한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고요. 소프트 클로징 보신 것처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후측방 경보 시스템과 함께 오늘 준비한 차량 후측방 안전 보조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 말씀드릴 수 있고, 고객님들 안전하게 내리실 수 있도록 안전 하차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안전사항이 너무나도 많은 차량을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타이어 tread 뒤쪽까지도 새거 느낌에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고객님들 특히나 대형차 같은 경우는 중고차 구매하실 때 가장 많이 들어가는 소모품 비용 타이어죠. 그런 비용조차 아낄 수 있는 차량이라는 점 고민하시는 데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뿐 아니라 후방 충돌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사방 팔방 안전사항이 모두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한두 번 사고를 예방만 해줘도 고객님들 건강 챙기시고 시간 아끼시고 스트레스 받지 않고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삼 점 팔 H트랙 전자식 사륜 구동까지 준비가 되어 있죠. 대형차는 후륜 기반이기 때문에 전자식 사륜 구동 들어가 있으면 너무 좋죠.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전동 트렁크 준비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은 뭐 두말 없이 가장 넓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고요. 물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 또한 크롬 몰딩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기도 용이하고 시각적으로도 고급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버튼 하나로 깔끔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고객님들 스마트 기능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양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 있을 때 가까이 서 계시기만 해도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똑똑한 스마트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이런 부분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전 차주분의 관리 상태를 엿볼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역시나 많이 남아 있고 측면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 마지막 조수석 휠 또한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 좋죠. 타이어 트레드 또한 많이 남아 있고, 오늘 준비한 차량 트레드 좋고 휠 상태 좋고 외관 상태 좋은 완벽한 A급에 가까운 G 구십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도 멋스러운 제네시스 로고 준비되어 있죠. 안쪽으로 보시면 대형차답게 스마트 메모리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 체형에 맞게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메모리 시트조차 똑똑한 스마트 메모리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렉시콘 스피커 준비되어 있고 도어 트림 또한 가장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이죠. 마감재 또한 최고급 마감재, 최고급 재질의 G 구십 프레스티지 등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에서부터 남다르죠. 상단 부위부터 모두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런 마감재 하나하나가 정말 퀄리티가 높고 고급스럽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 대리석 같은 리얼 우드, 밑에도 또 한 번 천연 가죽, 또 한 번 마감재, 두 줄 라인의 이런 마감재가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버튼들도 까짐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죠. 다기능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 가죽 상태 보십시오. 사이드 쪽에 주름 없는 차량이 거의 없는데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정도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훼손 없고 해짐 틀어짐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베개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관리 상태뿐 아니라 재질 또한 나파 가죽에 최고급 재질로 되어 있죠. 너무 부드럽고요. 고객님들 이 G 구십 차량 같은 경우는요, 시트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Lumbar support라고 하는데 허리 잡아주는 이런 부분이 꽉 잡아주기 때문에 핸들링 할 때나 뭐 장거리 운행하실 때 조금이나마 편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시트가 준비되어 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전자 파킹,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브이디씨 차선 이탈, 후측방, 계기판 조명 버튼과 함께 전동 핸들, paddle shift까지 준비되어 있죠.
상단에 보시면 connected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확인되시죠? 휴대폰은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또한 베이지 색감으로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 블랙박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모품으로서 언제 안 될 수도 있는 부품이기 때문에 에이에스는 안 된다는 점 너그럽게 이해 부탁드리고요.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죠. 내비게이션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도 있고요. 다른 기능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아주 깔끔하죠. 특히나 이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view 통해서 주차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고객님들 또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량 정보 들어가셔가지고 폰 프로젝션 보시면 휴대폰과 디스플레이 연동이 가능한 기능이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안전사항이 사방팔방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다시 한번 고객님들 확인하셔가지고 안전하게 운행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비게이션 또한 고객님들 너무나도 좋아하실 내비게이션이죠. 고급형 오 세대 내비게이션에 업데이트 써있죠. 무선 업데이트 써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고객님들 편하게 내비게이션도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와 함께 full auto 공조기, 카메라 버튼, 주차 감지기, auto hold, drive mode, 디아이에스와 함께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후면 전동 커튼, 스마트폰 무선 패드 가능하고 키 또한 스마트 키 두 개와 함께 카드키까지 총 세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중고 차량은 이렇게 세 개 다 모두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 흔치 않습니다. 이런 부분만 보아도 전 차주분이 깔끔하게 관리까지 잘 해놓으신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글러브 박스 안에 보시면 가장 많은 옵션의 차량답게 안쪽에 디브이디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보이신 것처럼 저희가 북항 다녀왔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수리한 내역서까지 모두 챙겨 놓았으니까요. 고객님들 편하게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스마트 버튼 기본이죠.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차간 유지 포함해서 advanced smart cruise 기능 준비되어 있는 차량, 핸들 가죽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죠. 오토 라이트 준비되어 있고 주행거리 약 구만 팔천 정도 된 차량입니다. G 구십 차량은요 오 년 십이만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보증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안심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쿠폰 또한 많이 살아있는 차량으로서 고객님들 유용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이신 그대로 후측방 또한 잘 나오고 있죠. 뒤쪽에 사각지대 부분을 계기판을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사고율이 많이 예방되는 고객님들 이 후측방 모니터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영상으로 잘 보이십니까?
잘 나오고 있고요. 내비 각종 정보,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굳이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됨으로써 시야 확보가 유지되고 그만큼 사고율이 예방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깔끔하고요. 이런 부분들, 마감재 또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측면까지 쭉 연결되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조수석까지도 스마트 메모리 시트, 렉시콘 스피커 준비되어 있고 깔끔한 관리 상태, 조수석 사이드 시트도 너무 좋죠. 전체적으로 보여드려도 깔끔한 관리 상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대시보드 또한 굉장히 고급진 리얼 우드 마감재의 최고급 마감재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뒤쪽 넘어가서 다시 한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커튼 확인되시죠? 대한민국에서 G 구십 차량이 왜 가장 비쌌고 가장 프리미엄급 대형 세단인지 알 수 있는 부분, 사이드 커튼 또한 전동으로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은 아마 G 구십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기능이 아닐까 싶고요. 아래쪽 보시면 마찬가지로 위에부터 천연 가죽, 거기에 두 줄 라인 리얼 우드, 밑에까지 천연 가죽, 또 한번 두 줄 라인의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 보여주고 있고, 물론 ambient light까지 은은하게 밝혀주고 있죠. 뒤쪽 가죽 상태 보시면 거의 사용을 안 했다라고 보시면 되실 정도로 영상으로 보셔도 거의 새거 같죠. 새거 느낌에 정말 깔끔합니다. 고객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실차량 보시면 더더욱 흡족하실 만한 차량 말씀드릴 수 있고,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죠. 뒷좌석까지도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역시나 프리미엄급 대형 세단 가장 비싼 차량임을 증명하듯이 옵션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듀얼 모니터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이 단 walk-in, 이 구 송풍구, 안쪽으로 보시면 뒷좌석 편의사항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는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 아이들 태웠을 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뒷좌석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다기능 컨트롤러 준비되어 있고 안쪽으로 유에스비 포트 확인되시고요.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브이아이피 시트가 들어가면 옵션은 좋지만 사 인승 차량이 많이 있죠. 사 인승 차량도 물론 훌륭한 차량입니다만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에는 가운데가 뚫려있는 오 인승 차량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패밀리카로 이용하기 충분한 오 인승 차량입니다. 뒤쪽에 후면 커튼 보시면 작동 잘 되고 있죠. 이런 부분 또한 모두 일반 부품이기 때문에 차후에 미흡하다 할지라도 편하게 무상 에이에스 받으실 수 있는 차량, 상부 헤드라인 또한 보이시는 그대로 깔끔한 관리 상태의 최고급 재질 럭셔리 스웨드 재질로 되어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까지 띄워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 만나보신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삼 점 팔 전자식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죠. 십구 년 팔월 등록된 십구 년형 주행거리 구만 팔천 정도 된 차량으로서 오 년 십이만까지 일반 부품 포함해서 신차 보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또한 단순 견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추가 옵션 딱히 없지만 등급 자체가 풀 옵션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신차가가 무려 일억 천만 원 상당했던 차량이고요. 가성비 좋게 전국 최저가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고객님들 가격 꼭 먼저 확인하시고요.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놨으니까요. 가격 먼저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항상 고객님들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최소한의 비용만 드실 수 있도록 수수료 등등 받지 않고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드릴 수가 없지만 제가 직접 운영하는 네이버 밴드 매일 여덟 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차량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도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 보시면 허위 매물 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서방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항상 좋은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 항상 건강 챙기시고 오늘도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